안녕하세요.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쑥갓으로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쑥갓 겉절이를 만들겠습니다. 쑥갓 150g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양파 4분의 1개는 채 썰어주세요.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고춧가루 2Tbs, 다진 마늘 1Tbs, 간장 1Tbs, 설탕 1Tbs, 식초 1Tbs, 액젓 1tablespoon을 넣고 섞어주세요. 준비한 재료는 그릇에 모두 담아주세요. 그리고 양념장을 넣어 버무려주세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쑥갓의 향을 위해 조금 심심하게 무쳤습니다. 두부 쑥갓 무침을 만들겠습니다. 쑥갓 150g을 준비해주세요. 쑥갓은 뜨거운 물에 소금을 넣어 살짝 데쳐주세요. 데친 쑥갓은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쑥갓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두부 반모를 준비해주세요. 두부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주세요. 데친 두부는 찬물에 한번 씻은 뒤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두부는 으깨어주세요. 준비한 재료는 그릇에 모두 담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1Tbs, 통깨 1tablespoon을 넣고 무쳐주세요. 저는 여기에 따로 간을 하지 않겠습니다. 취향껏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두부전을 만들겠습니다. 쑥갓 200g은 잘게 잘라주세요. 두부 반모는 물기를 제거하여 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두부는 으깨어주세요. 홍고추 하나, 청양고추 하나는 송송 썰어주세요. 볼에 계란 2개를 깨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소금 약간, 부침가루 70g, 물 30ml를 넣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준비했던 재료를 모두 넣고 한 번 더 섞어주세요. 프라이팬에 식용유 3tablespoon을 넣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쑥갓 참치무침을 만들겠습니다. 쑥갓 150g은 뜨거운 물에 소금을 넣어 살짝 데쳐주세요. 데친 쑥갓은 찬물에 씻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쑥갓은 잘게 잘라주세요. 참치 한 캔 135g은 기름을 제거 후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재료는 그릇에 모두 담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다진 마늘 2분의 1 tablespoon, 간장 2분의 1 tablespoon, 참기름 2분의 1 tablespoon을 넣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쑥갓 튀김을 만들겠습니다. 쑥갓 50g을 준비해주세요. 튀김가루 50g을 준비해주세요. 여기에 물 100ml를 넣고 섞어주세요. 쑥갓에 반죽을 입혀 튀겨주시면 됩니다. 식용유 250ml를 넣고 튀겨주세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